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특별히 특촬물 제품이 아니라 어, 귀멸의 칼날 관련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PROPLICA 일륜도 렌고쿠 쿄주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우선 박스 아트부터 한번 볼 건데요. 우선 앞면부에는 일륜도 렌고쿠 쿄주로라고 써있고, 왼쪽 부분에는 프로플리카와 귀멸의 칼날의 로고가 있고, 그리고 이 끝쪽에는 사운드, music, voice, 그리고 뭐 스케일 이렇게 써있는 게 있고, 어, 타마시네이션즈와 반다이의 로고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위쪽을 보게 되면 왼쪽에는 무한열차 당시에 렌고쿠의 모습이 있고, 그리고 또 이쪽을 보게 되면은 이 제품에 사진이 있는 거와 동시에 어, PROPLICA 일륜도 렌고쿠 쿄주로라고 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다시 다음 거를 보면은 어, 우리 비쭈 렌고쿠 쿄주로가 길게 있고, 여기에도 프로플리카라고 써져 있으며 뭐 일륜도 렌고쿠 쿄주로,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는 귀멸의 칼날 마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돌려보면은 이 제품에 사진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 어, 이거는 제가 일본어를 잘 못 읽어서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는데 대충 얘기를 하자면 렌고쿠 쿄주로의 일륜도가 일분의 일 사이즈로 어, 입체화 정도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은 뭐 주의사항이나 이런 것들이 적혀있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앞 페이지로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제품 구성을 한번 볼 건데요. 어, 제품 구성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은 여기 있는 PROPLICA 렌고쿠 쿄주로의 일륜도 하나와 이렇게 거치대 한 쌍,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 두 장이 있는데요. 이거는 기본적인 우리가 대다수 아는 그런 설명서이고, 그리고 얘는 이 PROPLICA 일륜도에 수록된 이 대사 모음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렌고쿠 쿄주로의 일륜도를 한번 살펴만 보겠습니다. 어, 우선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써져있는 악귀멸살이라는 이 한자가 있겠고요. 검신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은 그냥 검은색, 위쪽은 펄도장이 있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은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검신 부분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으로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힘을 주면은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부러지는 것에 대해 약하니까 굉장히 유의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쪽은 다이캐스트 부분이고 제가 알기로는 그렇고, 그리고 이 코등이, 이 코등이는 진짜 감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코등이가 나중에 어, 스포일러이지만 뭐 나중에 꽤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재현도가 높은 것에 대해 칭찬을 하고 싶고요. 솔직히 저는 이 코등이만 따로 팔아서 어, 굉장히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 같은 경우는 어, 탄지로 때 프로플리카와는 다르게 굉장히 플라스틱 같지 않은 손잡이를 잘 재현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 트리거를 누르게 될 경우에는 물론 전원을 킨 상태에서 이렇게 세 가지의 베는 일반적인 사운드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우선은 탄지로의 일륜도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나온 다른 일륜도의 리뷰를 보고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검은 이 외형만 가져온 게 아니라 어, 애니메이션에서 작중 나온 음성까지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여기 안쪽에서 이렇게 통제를 할 수가 있는데 버튼이 있고 이 버튼으로 모드를 바꾸고 하고 이 앞쪽에 있는 트리거와 뒤쪽에 있는 트리거를 누르면서 대사나 기술들이 나오는데요. 우선 이거를 이렇게 벗길 수 있는 곳은 이 렌고쿠 쿄주로의 일륜도 경우에는 이 악기 멸살이라고 돼 있는 부분에 반대 부분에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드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모드는 우마이 모드가 있고 두 번째는 귀살 모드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거를 위쪽으로 할 경우 이렇게 우마이 하면서 우마이 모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거를 아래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검소리가 나면서 어, 귀살 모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은 어, 일반적으로 우마이 모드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우마이 모드로 바꾸고, 네, 우마이 소리가 들리죠? 이렇게 하고, 아, 참고로 스피커 부분은 여기 이 네모난 구멍에서 나오는 게 바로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우마이 모드에서는 어, 뒤쪽 트리거, 이쪽에 있던 트리거를 누름으로써 어, 소리가 나오는 점 알아주시고요.
うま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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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俺の継ぐ子になるといい。面倒を見てやろう。
待ってください。そしてどこを見てるんですか。
溝口少年、君の刀は何色だ？
え、俺はかまどですよ。色は黒です。
黒刀か。それはきついな。俺のところで鍛えてあげよう。もう安心だ。
いや、いや、そしてどこを見てるんですか。
우마이 모드는 대체적으로 어, 무한열차편에서 탄지로와 렌고쿠가 처음 만나서 어, 만났던 어, 그러니까 처음에 했던 얘기들, 그 초반부에 좀 평화로운 그런 부분들에 대화하고 우마이 모드답게 뭐, 우마이, 우마이, 이 맛있다, 맛있다 이런 대사들이 어, 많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귀살 모드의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귀살 모드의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이쪽 아래쪽에 있는 이 점 하나가 있는 쪽으로 내리면 들을 수 있고요. 다시 올린 다음에 만약에 이 귀살 모드 쪽으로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이렇게 검 사운드가 나면서 귀살 모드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사를 들으려면 이 아래쪽에 있는 버튼으로 똑같이 눌러주면 됩니다.
この煉獄の赤き炎刀がお前を骨まで焼き尽くす。うん、うたた寝している間にこんな事態になっていようとは。よもやよもやだ。柱として不甲斐なし。
穴があったら入りたい。全集中の常駐ができるようだな。感心感心。常駐は柱への第一歩だからな。柱まではいちまん歩あるかもしれないがな。再生が早い。この圧迫感と凄まじい危機、これが上限。俺と君とでは物事の価値基準が違うようだ。俺は炎柱、煉獄杏寿郎だ。老いることも死ぬことも人間という儚い生き物の美しさだ。老いるからこそ、死ぬからこそ、たまらなく愛おしく尊いのだ。強さというものは肉体に対してのみ使う言葉ではない。この少年は弱くない。侮辱するな。何度でも言おう。君と俺とでは価値基準が違う。俺はいかなる理由があろうとも鬼にならない。断る。もう一度言うが、俺は君が嫌いだ。俺は鬼にはならない。俺は俺の責務を全うする。ここにいる者は誰も死なせない。
煉獄さん！
逃がさない。絶対に離さん。お前の首を切り落とすまでは。
伊之助動け！煉獄さんのために動け！逃げるな、卑怯者！逃げるな！
もうそんなに叫ぶんじゃない。かまど少年が死んでしまったら俺の負けになってしまうぞ。己の弱さや不甲斐なさにどれだけ打ちのめされようと心を燃や歯を食いしばって前を向け。俺は信じる。君たちを信じる。
이렇게 기살 모드에 수록되어 있는 렌고쿠와 탄지로의 대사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역시 무한열차에 수록된 이런 대사들답게 명대사들이 참 많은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화염의 호흡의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화염의 호흡 같은 경우에는 뭐 우마이 모드나 기살 모드 어느 쪽에 있어도 상관이 없고요. 이 트리거 앞쪽 부분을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불꽃 사운드가 들리면서 화염의 호흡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이 앞쪽 버튼을 하나씩 누름으로써 화염의 호흡의 사운드들을 하나씩 들어볼 수 있습니다.
炎の呼吸一の型。知らない。炎の呼吸二の型。登り炎炎の呼吸三の型。飛燕万象。炎の呼吸四の型。声援のうなり。炎の呼吸この型。蓮華。炎の呼吸奥義負の型。煉獄。
네, 이렇게 화염의 호흡의 사운드들을 들어봤는데요. 어, 수록된 사운드는 무한열차 극장판에 나왔던 일 회형부터 오 회형 그리고 구 회형까지 합해가지고 총 여섯 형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근데 구 회형은 특별하게 일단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이 오의 형을 누른 다음에는 구의 형이 나오는데요. 이 구의 형이 나올 때 대사 버튼을 누르면은 렌고쿠가 연옥을 쓸 때 썼던 그 대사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炎の呼吸、奥義、心を燃やす。限界を超えろ。俺は炎柱、煉獄杏寿郎、負の型、煉獄。
역시 렌고쿠 쿄주로가 쓰는 화염의 호흡답게 정말 멋진 기술들인 것 같네요. 정말 극장판 때 제가 봤던 그 호흡을 쓰는 장면들이 정말 머리를 스쳐가는 지날 정도로 뭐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 오늘은 이렇게 PROPLICA 일륜도 렌고쿠 쿄주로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제가 이 PROPLICA 제품은 정말 처음 사보는데요. 어, 개인적인 생각은 어, 굉장히 좋은 어, 제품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무한열차를 처음 봤을 때 그 전율이나 장면, 감동 같은 게 몸소 다시 떠오르는 그런 제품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